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오케어 TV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중년 남성의 80%가 자신이 동년배들보다 젊고 사고가 열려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즉, 긍정적인 생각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중년의 착각 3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중년들이 많이 하는 착각 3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자녀나 동료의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료가 실수를 했을 때 동년배의 동료들은 대부분 실수를 공감하거나 위로합니다. 하지만 중년의 직장 상사는 대부분 라떼는 말이지 라며 이게 어려워? 왜 실수하는 거야? 라며 실수한 사람을 나무랍니다. 이런 꾸지람은 실수한 동료에게는 도움이 되기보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위에서 실수를 했을 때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 라고 위로해주고 공감해준다면 사람들과 소통이 더 원활해지고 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자녀에게 내가 그동안 이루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기대로 실수에 대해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녀는 나와는 또 다른 별개의 인생입니다. 어렸을 때는 훈육이 통할 수 있겠지만 자녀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어 실수했을 때 지적하면 오히려 반감만 살 수 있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멀리서 지켜보면서 기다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나이 먹을수록 지혜가 비례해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온 중년의 경험은 물론 중요합니다. 인생의 흥망성쇠를 겪은 사람의 경험은 돈으로도 사기 힘든 귀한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는 나이 들수록 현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다양한 일들을 겪으면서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 경험적으로 조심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경험이 많은 것은 자신의 편협한 사고로 남을 판단하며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1위는 무엇일까요? 1위는 나이가 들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이 만나는 사람이 줄어든다는 생각입니다. 중년의 가장 큰 착각 중 하나가 단지 나이가 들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이 줄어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모두 그런 것은 아닙니다. 나이 들어도 친구, 가족, 동료들과 매 순간을 함께하며 잘 지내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시간과 물질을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후배나 동료들이 불편해하고 퇴근해도 집에 반기는 사람이 없거나 나한테 먼저 연락하는 친구가 없다면 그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아야 하는 결정적인 신호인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말투와 태도로 인해 인간관계가 좌우됩니다. 핀잔이 아닌 믿음을 주는 말투와 자만이 아닌 겸손의 태도, 만약 그랬더라면 하며 후회가 가득한 말투 대신 이제부터라는 희망의 말투가 소원했던 관계를 회복하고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할 수 있게 만듭니다. 물론 오랜 시간 습관으로 인해 굳어진 말투와 태도를 한 번에 쉽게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50세가 넘어서도 말투와 태도를 바꾸지 못한다면 자신의 인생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내가 하는 말이 곧 나의 인격이 됩니다. 나이를 먹은 만큼 말투와 태도도 격에 맞게 변화와 성장이 필요합니다. 위 세 가지 외에도 많이 하는 착각으로 세상에 나만큼 힘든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 모든 고통을 혼자 짊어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우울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나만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각 사람마다 자신의 처지와 사정에 따른 고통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위 사람들 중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수호천사 같은 사람이 된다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것입니다. 열린 사고를 통해 타인의 말을 경청하려고 하고 의견을 수렴한다면 나이가 들어도 위와 같은 착각에 빠지지 않고 주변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즐거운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중년들이 크게 하는 착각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녀나 동료의 실수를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나이 먹을수록 지혜가 비례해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나이가 들기 때문에 주변에 만나는 사람이 줄어든다는 생각입니다. 위 세 가지를 잘 인지하시고 착각 빠지지 않도록 자신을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모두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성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